저의 아주 친한 지인 중에 구 년 연애 끝에 올해 결혼을 한 커플이 있습니다. 신랑이 저와 오랜 절친이고 우리보다 네 살이 어린 신부 역시도 오랫동안 알아왔던 사이였죠. 이 동생을 A라고 하겠습니다. A는 우리보다 나이는 어리지만 성격이 시원시원하고 우리와 잘 통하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친하게 지내다가 제 절친 녀석과 백년 가약을 맺게 된 것이죠. 이야기에 앞서 전 심신이 불안하고 몸이 좋지가 않을 때는 예지몽을 자주 꾸고 헛것을 봅니다. 보통 사람들은 쉽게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죠. 며칠 전 A의 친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다음날 저녁에 다른 친구와 함께 장례식장에 가보니까 가족들이 모두 모여서 무거운 얼굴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친구 부부는 어떻게 여기까지 왔냐며 우리를 반겨주었고 우린 위로의 말을 건네며 향을 올리고 절을 했습니다. 그런데 영정사진 옆에 하얀 소복을 입은 웬 할머니가 쪽진머리를 하고는 서 계시는 게 보이는 겁니다. 할머니는 한 번씩 호통을 치시면서 사진 옆에 계속 서 계셨고 처음엔 아무렇지 않게 보고 그냥 지나쳤는데 자꾸만 신경이 쓰이는 겁니다. 제가 영정사진 쪽을 자꾸만 쳐다보자 A가 왜 그러냐며 물었고 전 상황이 상황인지라 아무것도 아니라며 대충 넘겼습니다. 가볍게 술을 한잔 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오래 있을 자리가 아닌 것 같더군요. 전 다음날 출근을 해야 한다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다시 보니 그 할머니는 입구 쪽에 서 계셨습니다. 다 같이 밖으로 나가려는 순간 할머니께서 제 앞을 막아섰고 그 순간 저는 이분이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는 걸 온몸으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버선 같은 것을 신은 할머니의 발이 그 자리에서 허공에 살짝 떠 있는 게 보였기 때문이죠. 순간 온몸이 덜덜 떨려왔고 시간이 너무 느리게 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할머니께서 저에게 활짝 웃으시며 팔찌 하나를 채워주십니다. 그러시더니
승환이가 니 채워주란다. 난 이제 가니까 아프지 말거라.
그렇게 할머니는 스르르 사라지셨고 전 뭔가에 홀리듯이 멍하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팔찌는 보이지 않고 손목만 조금 뻐근한 느낌이 들더군요. 집에 와서 어머니께 아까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는데 어머니께서 깜짝 놀라시더니 제가 어릴 때 돌아가셨던 제 친할아버지의 소남이 이승환이었다는 겁니다. 저 역시 무척 놀랐지만 깊게 생각하면 더욱 무섭고 머리가 아플 것 같아서 그 일을 그냥 잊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마음이 많이 쓰이셨던 모양입니다. 어머니는 주변 지인분께 물어 물어서 지리산에 사당을 차리고 있다는 용한 무당을 찾아가셨습니다. 무당이 하는 말이 저희 할아버지께서는 젊으셨을 때 사내 중에 사내, 그러니까 약한 사람을 보호하고 의리가 있는 그런 상남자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원래는 어릴 때 죽었어야 할 운명인데 할아버지가 지켜주고 계셔서 여태 몇 번의 사고와 대수술로 죽을 고비를 넘겨가면서도 그렇게 살아남는 거라고 하더군요. 실제로도 제 몸에는 수술 자국이 빽빽할 정도로 많습니다.
이 양반, 저승에서 높은 직위로 저승사자가 되셨어. 내 느낌으로는 자네 아들 친구 할아버지와 어떤 인연이 있었던 것 같아. 그리고 자네 아들이 장례식장에서 봤다던 그 할머니, 그분도 저승차사야. 돌아가신 본인 남편을 직접 데리러 오셨구먼. 어르신이 손을 써서 이승에 있는 일정 기간 동안에는 저승차사들이 자네 아들을 볼 수 없도록 징표 같은 걸 만드신 모양인데 그걸 그 할머니를 통해서 자네 아들에게 전해주신 것 같구먼.
그런 무당의 말을 듣는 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하염없이 흘렀다고 합니다. 살아생전에 정말 무섭고 지엄하신 어르신의 표본이었던 우리 할아버지는 막내 며느리인 우리 어머니께 정말 친아버지 이상으로 다정하셨다고 합니다. 지팡이 없이는 거동도 못하시는 몸으로 집에 오셔서 제게 맛있는 것을 사주시고 손에 용돈도 늘 쥐어주셨던 할아버지는 정말 자애로우신 분이었습니다. 어머니의 말씀에 저 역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한동안은 무슨 일을 하든지 할아버지 생각만 났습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제 주변 사람들은 대부분 모르는 이야기입니다. 일부러 꺼내고 싶진 않았는데 쌈무이님의 방송을 통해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할아버지, 정말 감사드리고 보고 싶습니다. 어릴 때 많은 추억을 만들어주시고 성인이 된 지금까지도 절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나중에 저도 이 세상을 떠나게 된다면 그때 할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함께 걷고 싶습니다. 할아버지, 사랑합니다.